잠시 후 매칭된 던전으로 이동합니다. 파티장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무시무시한 것이군요. 동생은 분명 여기 있.
함께 춤을 추자, 예쁜이들.
여기만 봐줘요. 자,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예쁜이들 벌써 지친 거야? 자, 사랑의 힘을 받아.
자기들 함께 춤을 춰볼까?
간이 경매가 시작되었습니다.
다른 파티원이 낙찰받았습니다.
경매를 양보하였습니다. 다음 경매가 시작됩니다.
경매가 유찰되어 돈으로 분배하였습니다.
경매를 양보하였습니다. 다음 경매가 시작됩니다.
다음
여기까지
강철감식이나
이거나 받아라! 장내주지!
강철감식이나 되는 법기를 저런 놈에게 주다니.
공자국에서 보낸 놈들인가? 내가 상대해주겠다. 붉은 책 영원하라! 그대로 꺾이지 않는다. 고자리 터뜨려주마! 혼쭐을 내주겠다. 붉은 책 영원하라!
이번에야말로 제법 하는구나.
간이 경매가 시작되었습니다. 경매에 입찰했습니다. 물품을 낙찰받았습니다. 어트랙션 퀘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다음 경매가 시작됩니다.
사용할 수 없습니다.
침입자, 침입자. 그리고 괴로워하는 그에게
지도에
침입자, 침입자.
파티원이 사망했습니다.
사실 각이래. 이게요.
파티원이 사망했습니다.
폭주 배송을 막아주셨군요. 감사합니다.
간이 경매가 시작되었습니다.